이천이십일 년 사월달 경기도교육청 전국연합학력평가 동아시아사 문제 해설로 예, 우리 친구들 만나 뵙게 되었습니다. 반가워요. 예, 삼월에 이어서 또 만나요. 예, 우리 유월에 또 만날 거고요. 계속해서 만날 거예요. 수능까지 함께 할 예, 여러분들의 동아시아사 파트너 정선아입니다. 반가워요. 예, 우리 친구들 오늘 참 고생 많았습니다. 예, 우리가 동아시아사는 ebs를 외치면서 수능 개념, 수능 특강, 어, 기출문제 분석 특강까지 지금 쫙 달려오고 있는데, 그런 가운데 삼월달 시험 보고 사월달 시험 보고 유월 보고 칠월 보고 계속 쭉쭉쭉쭉 여섯 번 볼 거예요. 그 여섯 번의 모의고사 예, 백이십 문제로 우리가 훈련을 충분히 한 후에 이제 예, 본 스테이지, 그쵸? 예, 수능 보게 될 겁니다. 아, 두 번째였는데 오늘은 좀 어땠어요? 네, 선생님이 오늘 지금 학교 끝나자마자, 시험 끝나자마자 정말 정답 및 해설을 배부하고, 아, 내 새끼들 너무 고생했어. 너무너무 애썼어. 얘들아, 채점하고 쉬자 하고서 막 진짜 막 불이 나게 불이 나게 운전해서 왔는데, 오면서 예, 하, 얘네들 어떻게 봤지? 아, 오늘 이거 어렵다 그러면 안 되는데 정말 각 단원의 대표 문제가 나온 건데 하면서 왔는데, 딱 도착해서 선생님이 이제 메이크업이랑 헤어랑 이렇게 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계속해서 우리 친구들 메시지가 들어오는 거야. 선생님 채점했는데 삼월 달에 이랬는데 사월 달에 몇 점이에요? 예, 이번에 뭐 다 맞았어요. 물론 잘 본 친구들이 연락을 주지. 아, 막 망쳤는데 막 지금 무슨 기분에 벌써 막 다섯 시에 나한테 연락하겠어. 근데 실제로 사월달 학력평가를 본 친구들이 그 한 달 사이에 공부를 더 한 것도 있지만 이 삼월과 사월이 계속해서 어떤 경향성을 가지고 출제되었느냐, 예, 이렇게 냈거든요. 교육과정, 이공일오 교육과정에서 정말 각 단원별에 별로 이거를 성취해라, 그리고 이 성취를 위해선 이러이러한 학습 요소를 공부해라 라고 하는 그 교육과정에서 얘기한 진짜 중요하다는 그 간판 스타들이 나온 거야. 각 단원의 간판 스타를 출제했기 때문에 실제로 삼월 달에도 그랬거든요. 예, 율령과 불교, 뭐 이 단, 유학과 불교 이 단원에서 불교에선 승려를 내고, 예, 성리학에서는 성리학 얘기를 하면서, 예, 남송주의 다 줘버리고 그렇게 출제했었는데 요번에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이공일오 개정교육과정에서 다루고 있는 핵심 개념이 완벽하게 탑재됐니? 이게 제일 간판 문제야. 이게 성취 기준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동아시아사를 공부하면서 꼭 어, 배웠으면 좋겠어 하는 것들이 나온다는 거야. 삼월에 나온 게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선생님 왜 그래요? 라고 물어보는데 삼월 달 건 사실은 서울이죠.
사월 달 거는 경기도 겁니다. 그러면 이런 이들이 막 이걸 합의해서 출제하는 게 아니라 경기도교육청에서 사실은 이 사월 달에 출제진을 꾸리고 검토를 하고 삼월 달 거 역시 겨-, 예, 서울특별시 교육청에서 지금 이렇게 출제를 한단 말이야. 출제진 검토진이 다르단 말이야. 어, 그렇게 해서 출제를 하는데 이들이 그럼 달라? 전국에 있는 역사 선생님들 중에 이들의 생각이 서로 달라? 아니잖아. 교육 과정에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간판 스타와 핵심 개념은 같단 말이야. 크게 다르지 않아. 네 맘이 내 맘이고 내 맘이 그렇고 그래. 그래서 중요한 거를 출제하는, 특히 삼월이나 사월 같은 경우에는 야, 꽈서 변별을 해서 일 등급 점수를 어떻게 하고 뭐 퍼센테이지를, 이게 포인트가 아니라 얘들아 동아시아산 이런 것이야 라는 걸 보여주는 게 포인트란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삼월과 굉장히 많은 문제들이 겹치고 있어요. 선생님이 지금 여기에 빨간 색깔로 표시한 게 삼월 달에도 그대로 나왔던 거예요. 한무제 삼월에 나왔습니다. 예, 일 번에 나오는 신석기, 역시 신석기 문화 삼월에 사월 달에 두 번 나왔습니다. 한무제 두 번 나왔습니다. 삼 번에 예, 불교에서 감진이 나왔지만 삼월 달에도 승려 문제가 단독으로 출제가 되면서 불교는 승려와 세기를 확실하게 알아야 된다라는 거 나왔고요. 그리고 예, 인구이동에서도 계속해서 오호가 내려오고 그 오호에 의해서 한족의 연쇄로 이동하는 그런 내용들, 예, 중요한 것들 나오고 있죠. 또 뭐가 나왔어요? 성리학 또 나왔어요. 성리학의 남송의 주희가 집대성했다라는 걸로 이 학문, 이 사상 또 나왔고요. 얘들아, 성리학에서 그 정도 줬으면 정말 다 준 거예요. 이번엔 거경 국리까지 줬고요. 정답은 예, 일 번 성리학과 관련된 선지로 갔습니다. 또 십 번에 은 얘기 또 나왔어요. 예, 지난달에 필리핀 마닐라, 에스파냐 은 갖고 와서 그때는 어려웠을 수도 있어. 하지만 또 갈레온선 얘기 나오고 마닐라를 거점으로 해서 중국의 비단 도자기로 바꿔가는 가는 뭐냐? 은이잖아. 은 골라라 문제잖아. 그리고 십일 번에서 문제 병자호란, 이것도 십칠 세기 전후의 동아시아 전쟁에서 가장 대표적인 임진왜란이냐 병자호란이냐, 이거 임진왜란이야? 정묘호란이야? 병자호란이야? 그 전쟁 대표주자는 확실하게 알아야 되는 것들이었잖아요. 그 다음에 십삼 번에 메이지 유신과 메이지 정부 얘기 또 나왔습니다. 삼월 달에는 메이지 정부가 보냈던 사절단, 이와쿠라 사절단이 나왔고요. 이번에는 메이지 정부의 여러 가지 메이지 유신 이후의 정책들을 쫙 얘기해놓고 메이지 정부가 추진했던 것이 무엇이냐, 신분제 폐지하고 삼인평등, 이런 얘기들 쭉 출제했어요. 십오 번에서는 도시 상하이가 또 나왔습니다. 삼월 달에는 윤봉길의사 훈커 공원을 줬고요. 이번에는 그건 안 줬지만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줬고요. 난징조약으로 개항된 곳이라는 것까지 역시 줬고요. 정답지도 심지어 똑같았어요. 예, 삼월 달에는 신보라는 신문의 이름을 찾게 했고요. 이번에는 영국 상인이 이곳에서 신문을 발간하였다로 갔을 뿐이지 동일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예, 이번 시험에서는 현대사에서 두 문제만 출제가 되었어요. 구 단원과 십 단원에서 각각 한 문제가 출제가 되었는데 마지막 이십 번도 문화대혁명 삼월 달에 이어서 그대로 나왔습니다. 십 단원에서 가장 중요하게 배우는 중국의 정치사와 관련된 정치경제사 얘기할 때 대약진운동, 대약진운동의 실패 이후에 문화대혁명 요거 그대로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것들을 예, 또 냈어요. 어, 그래서 우리 친구들에게 당부드립니다. 선생님이 자료실에 가면 이렇게 분석 자료를 뽑아드렸어요. 나는 푸는데 지장 없어요. 다만 여러분들이 이 단원에서 이 문제가 수특 몇 강에 몇 페이지에 어떤 주제를 가지고 나왔는지 바로바로 알아야 여러분들이 삼, 사, 육, 칠, 구, 시월 여섯 번 보고 수능에서 다 맞을 거 아니야. 그래서 두 가지만 부탁할게. 자료실에 있는 이 분석 자료 다운로드해서 여러분들 혹시 틀린 문제 있으면 해설 강의만 듣고 땡 치우지 말고 여러분들 수특을 통해서 개념 한 번 더 확인하라는 거. 이렇게까지 해주면 해야 되는 거야, 얘들아. 그 다음에 또 하나, 선생님이 이런 거 하나 준비하라 그랬지. 이게 뭐야? 삼월달 문제 넣어놔. 사월달 문제 넣어놔. 내가 푼 거 그대로, 틀리면 틀린 대로 그대로. 유월, 칠월, 구월, 시월 본수능 전까지 여섯 세트 그대로 두고 삼 개년 기출만 풀지 말고 올해 것에서 뭐가 중요한지도 좀 확실하게 뭘 공부해야 되는지 감 잡으라 이거예요. 어, 오 번 같은 경우가 조금 어렵다라고 얘기한 친구들이 많았습니다. 발해라는 걸 인지하는 게 쉽지 않고요. 중정대라나 문적원, 주자감까지 알아야 된다는 부담감이 있을 수 있지만 이거는 예, 유학과 불교 단원의 가장 핵심적으로 나오는 자료 플러스 내용이 되겠습니다. 십이 번에 서민문화는 쉬운 주제이긴 한데 건륭제와 홍루문밖에 힌트가 없어서 힌트가 좀 적었다라고 느낀 친구들이 있을 수 있는 문제였고요. 십 번에 포토시 광산 나오는 그거 은 그냥 나왔으면 어려울 수 있지만 삼월 달에 한 번 경험을 했기 때문에 그 문제는 사실은 선생님이 난도에서 좀 빼봤고요. 십오 번의 상하이는 예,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인데 이 삼월에도 나왔기 때문에 다만 아직까지 그 선지에 있어서 신보라던가 이런 것들이 정리가 좀 덜 된 친구들은 있을 수 있지만 도시 문제 상하이뿐 아니라 요코하마, 베이징, 뭐 난징 어디가 나오더라도 맞출 수 있도록 거기까지 여러분들이 유월달 전까지는 정리를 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예, 정리합니다. 여러분들 이제 문제풀이 들어갈 건데 어떤 문제를 맞았냐 몰랐냐 틀렸냐 이거보다 더 중요한 건 유월 모평에 수능에 이게 나왔을 때 틀리지 않는 것입니다. 수특 몇 단원에 어떤 개념인지 반드시 잡고 가는 게 오늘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 예, 이제부터 문제풀이로 바로 들어가서 우리 수능 때는 놓치지 않기로 합시다. 예, 너무 고생 많았고요. 바로 문제풀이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